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문구점 먹거리를 한번 먹어볼 건데 어, 지금 손가락 조금 흔들릴 수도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우선은 이거 짜먹고 그려먹고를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저희 문방구에서는, 문구점에서는 어, 이게 오백 원으로 팔더라고요. 이거는 오면서 제가 조금 먹었어요. <laughs> 조금이 아니라 좀 먹었어요. 자, 그 다음은 제가 방주에 뜯었다가 영상을 찍어야지 하고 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먹지는 않았어요. 보시면 먹진 않았고, 저기 보시면 이게 뿌가져 있더라고요. 제가 오면서 어, 좀 험하게 갖고 왔나봐. 그리고 네모스낵 이것도 마찬가지로 먹진 않고 뜯어만 놨어요. 우선 한번 먹어볼게요. 우선 착한이부터. 착한이 허니버터 맛인데 이거 저희 문구점에서 어, 얼마 썼더라? 아, 요게 아마도 이백 원, 삼백 원 그렇게 샀던 걸로 기억하고, 네모스낵은 이백 원으로 샀어요. 어, 제가 원래 소세지도 샀었는데, 미니 소세지 샀었는데 제가 방금전에 깜빡하고 먹었어요. 근데 먹어보니까 이거 제가 오늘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이게 어딜 봐서 허니버터 맛이야? 허니버터 맛이 안 나는데? 나만 그런가? 허니버터 맛이 안 나. 전 뿌가진 걸 이렇게 돼 있고, 음, 전혀 허니버터 맛이 아니고 그냥 착한이에서 착한이에 조금 짠맛 조금 없어진 느낌? 그 색깔만 조금 변한 느낌? 착한이에서 짠맛이 조금 없어지고 고소한 맛이 조금 더 들어간 그런 맛. 하여튼 허니버터 맛은 안 나요. 허니버터 맛은 안 나요.
그리고 참고로 그 지금 거실에서 찍고 있어가지고 티비 소리가 좀 날 수도 있어요. 우선 이거 다 먹고 올게요. 제가 얼떨결에 칼로리를 보게 되는데 어, 초점이 어, 조금 맞춰졌나? 오늘 초점이 조금 맞춰졌네요. 칠십 칼로리죠. 음, 먹어봤을 땐 되게 칼로리 되게 없어 보였는데 거기다 양도 되게 없는데 이게 칠십 칼로리인가? 음, <laughs> 음, 일단 먹을게요. 네. <clears throat> 착한이는 다 먹었고 이제 네모스낵을 한번 먹어볼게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불고기 맛인데 제가 안 매운맛으로 샀나? 아니, 나 매운맛으로 살걸. 이불입니다. 저거 오해하지 말라고 말해두는 거예요. 그냥 저는 한꺼번에 확 먹을게요. 귀찮아. 아. 네모 스낵도 다 먹었고 이제는 마지막으로 짜먹고 그려먹고를 한번 먹어볼게요. 우선 이거 뜯고 오겠습니다. 뜯어줬는데 이렇게 이거를 한번 어, 손에다 짜서 한번 먹어볼게요. 자, 손은 깨끗하게 씻고 왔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네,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으면 구독 한 번만 하고 재밌는 영상 어, 즐겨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짠. <clears throat> 음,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안녕.